안녕하세요. 곽복선 교수입니다. 오늘은 원포인트 중국 역사 킹 메이커 여불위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불위는 사실 진시황의 친아버지라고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여시춘추로 대단히 유명한데요. 사실 진시황의 친아버지냐 아니냐는 논란이 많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는 나중에 드리기로 하고요. 여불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국시대 때 강자였던 진나라를 조금 소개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불위가 활동하던 시대의 진나라의 왕은 진소왕입니다. 또 소양왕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소양왕은 칠십오 세까지 살면서 오십오 년간 왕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아들이 어땠을까요? 아들이 왕위를 물려받았을 때 나이가 쉰세 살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은 이미 엄청 나이가 들어서 왕위를 물려받은 것이죠. 이 아들이 안국군이라고 합니다. 소양왕에게는 이 아들밖에 없었습니다. 안국군은 또 아들이 꽤 많았는데요. 이십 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첩이 굉장히 많았던 것이죠. 그 중에 한 아들이 나중에 장양왕이 됩니다. 그리고 장양왕의 아들이 바로 진시황입니다. 이 효문왕은 쉰세 살에 아버지로부터 왕위를 물려받았지만 불과 삼 일 만에 죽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인 장양왕이 왕위에 올라가는데요. 장양왕도 왕위에 오른 지 삼 년 만인 서른다섯 살에 죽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이었던 진시황, 영정이 열세 살에 왕위에 올라갑니다. 당시에 승상을 맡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여불위입니다. 근데 제가 킹메이커라고 제목을 잡았던 것은 중국 역사에서 보기 드물게 왕에 올라갈 수 없는 사람을 본인의 힘으로 왕에 올라가게 했던 사람이 바로 여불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불위가 왕을 만들었던 사람은 진시황의 아버지인 장양왕 영이인입니다. 진나라 왕실의 성은 영이고요. 씨는 조씨입니다. 옛날에는 성과 씨가 서로 달랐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진시황의 이름이 영정 또는 조정이라고 합니다. 그것처럼 장양왕의 이름도 영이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어땠냐면 당시의 국가들은 자기네 나라의 왕자들을 서로 인질로 교환했습니다. 서로 이제 전쟁을 막기 위한 것이었는데요. 여러분 역사를 보시면 가장 전쟁이 빈번했던 시대가 전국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인질로 다른 나라에 가는 왕자는 그 나라에서도 별 볼일 없는 사람을 보냈던 것이고, 또 인질을 받았던 나라에서도 전쟁이 일어나면 가차없이 죽였습니다. 그런데 인질로 조나라에 갔던 사람이 바로 영이인입니다. 즉 장양왕입니다. 그 장양왕은 효문왕의 스무 명의 아들 중에 중간쯤 되는 아들이어서 사실 효문왕도 별로 중시하지 않았고 장양왕의 어머니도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효문왕이 자기 아버지인 소양왕이 너무나 오랫동안 왕위에 있었기 때문에 쉰세 살이 되도록 태자의 자리에 있었는데요.
그가 가장 사랑했던 부인이 화양부인입니다. 근데 화양부인은 애가 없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스토리가 벌어지는데요. 이 상황 속에서 여불위가 한 판단을 합니다. 그는 사실 어려서부터 장사의 귀재였습니다. 하남성 출신인데요. 자기 아버지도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아버님, 농사를 져서 장사를 하면 몇 배를 남길 수 있습니까? 열 배를 남길 수 있다. 보물이나 귀중품들을 팔면 몇 배를 남깁니까? 백 배까지 남길 수 있지. 그러면 사람을 키워서 왕을 만들면 몇 배나 벌 수 있습니까? 야, 그거는 따질 수 없지. 엄청나게 벌 수 있다. 그렇다면 저는 사람 장사를 하겠습니다. 제게 천금을 주십시오. 그 당시에 여불위의 나이가 서른세 살쯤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에게 황금 천근을 받아서 조나라로 갑니다. 여러분, 황금 천근이면 오백 킬로그램이거든요. 무지무지 많은 겁니다. 엄청난 돈을 갖고 그는 영희인을 찾아갑니다. 당신 여기 인질로 와 있는데 내가 당신을 진나라의 왕으로 만들어주겠다. 당시 영희인의 나이는 스물두 살쯤 됐는데요. 본인 입장에서는 조나라에 와서 완전 찬밥 대접을 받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자기를 진나라 왕으로 만들어주겠다. 영희인은 뛸 듯이 기뻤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를 왕으로 만든단 말이요? 제가 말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황금 오백 근을 그에게 줍니다. 이 돈을 가지고 조나라의 대신들을 많이 사귀어 놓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 불러서 가기들을 부르고 잔치를 한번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영희인이 춤을 추는 여자애 중에 하나가 정말 미모가 뛰어나서 마음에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불위에게 저 여자애를 내게 부인으로 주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조희란 여자인데요. 이 조희란 여자는 원래 여불위의 거의 첩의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요. 영희는 그걸 모르고 있었죠. 그러니까 여불위는 그 말을 못하고 자기가 지금 이 사람을 통해서 천하를 거래하는 장사를 하고 싶었으니까 속으로는 좀 언짢았지만 조희를 부인으로 줬습니다. 그래서 조희가 간 지 십 개월 만에 영정, 즉 진시황을 낳습니다. 그래서 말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영정이 여불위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하지만 영정의 모양새, 즉 얼굴 모양이나 이런 건 전부 진 왕가를 닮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여불위의 아들이 아닌 게 분명하고요. 만 십 개월 만에 애를 낳기 때문에 사실은 임신은 거기 가서 임신을 한 것이겠죠. 그래서 저는 그 야설을 믿지 않습니다. 어쨌건 간에 여불위 서른세 살, 진 장양왕 스물두 살 무렵에 조희가 이제 애를 낳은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여불위는 나머지 오백 근의 황금을 갖고 진나라로 떠나갑니다. 그래서 화양 부인의 동생을 먼저 만난 뒤에 화양 부인의 동생을 통해서 화양 부인을 만납니다. 그리고 화양 부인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부인께서는 지금 효문왕, 사실 그 당시의 호칭은 안국군입니다. 아직 왕이 안 됐기 때문에 안국군이지만 여러분이 조금 혼동을 일으키실까봐 그냥 제가 효문왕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효문왕의 총애를 받으셔서 아주 잘 살고 계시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효문왕이 지정한 태자는 부인의 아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부인은 후사가 없으신데 나중에 효문왕이 돌아가시고 태자가 왕위에 올라가면 부인을 어떻게 대접할 것 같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화양 부인의 안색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자기 미모도 조금씩 조금씩 빠지기 시작하고 나이도 들어가는데 만약에 자기 남편이 죽고 자기가 그렇게 별로 사랑하지 않는 태자가 왕위에 올라가면 자기는 굉장히 위험해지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하고 여불위에게 물어봅니다. 여불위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부인께서 아들을 하나 두시면 됩니다. 그게 무슨 소리요? 지금 조나라에 인질로 잡혀가 있는 영인 그 왕자께서 너무나 총명하셔서 지금 조나라에서도 높이 떠받들고 있습니다. 사람을 보내서 알아보시면 아실 것입니다. 부인께서 힘을 쓰셔서 태자로 만들고 그가 왕위에 올라가면 그는 부인이 돌아가실 때까지 효성을 다할 것이고 부인의 가문은 대대로 부귀 영화를 누릴 것입니다. 화양부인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 그것은 저에게 맡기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는 자기가 갖고 온 황금 오백 근을 화양부인과 화양부인의 동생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돈도 받았죠. 미래의 아들을 얻으면 부귀영화를 계속 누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화양부인이 자기 남편인 효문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알아보니까 인지를 잘못 보내신 것 같습니다. 지금 조나라에 가 있는 영인이 너무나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를 저의 아들로 삼아서 노년을 그에게 기탁하고 싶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 태자를 바꾸라 이런 얘기는 안 하는 거죠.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알겠어. 그러면 내가 인지를 교환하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 효문왕의 아버지인 진소양왕이 아직도 살아있었죠. 그의 나이 칠십 세인데 조나라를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조나라의 한단까지 포위했습니다. 한단은 당시 조나라 수도인데요. 당시에 조나라 왕은 효성왕이었습니다.
효성왕이 머리끝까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당장 진나라 왕자를 불러와라. 내가 처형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불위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황금 육백 근을 주고 수비 대장을 고살마서 결국 당시 스물다섯 살이었던 영희, 즉 장양왕을 데리고 몰래 도망 나옵니다. 조희와 진시황은 여전히 거기 잡혀 있었죠. 그런데 결국 조희와 영정도 엄청나게 뇌물을 써서 이제 나중에 빠져나오는데요. 어쨌건 진나라로 돌아와서 효성을 다해서 화양부인을 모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화양부인은 원래 초나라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름을 이인에서 자초로 바꿉니다. 이 초자는 초나라 초자고요. 자는 아들 자자입니다. 초자라고 하기는 좀 이상하니까 자초, 나는 초나라 부인의 아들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이름까지 바꾸니까 화양부인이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만나보니까 어, 상당히 머리도 있고 똑똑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계속 자기 남편을 졸랐습니다. 태자를 바꾸셔야 됩니다. 태자를 바꾸셔야 됩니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당신이 죽고 나면 저는 어떡합니까? 막 이렇게 울고 불고 난리를 치니까 효문왕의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영희인, 즉 장양왕을 태자로 앉힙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소양왕이 죽고요. 효문왕이 왕위에 올라갔는데요. 올라간 지 삼 일 만에 죽습니다. 좀 이상하지만 좌우지간 병이 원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쉰세 살에 죽고 장양왕이 왕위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화양부인은 태후가 되고 조희는 왕후가 됩니다. 그리고 여불위는 마흔세 살의 나이로 승상의 자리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문신후라는 자기도 받고 낙양 땅에 십만 호에 달하는 시급을 받습니다. 시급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십만 가구가 모든 생산활동에서 나온 것을 시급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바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제국이나 똑같습니다. 여불위는 삼 년 동안 장양왕을 잘 보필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장양왕이 삼 년 만에 죽습니다. 그래서 조희는 태후가 됐고요. 영정이 열세 살의 나이에 왕위에 올라갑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열세 살짜리가 어떻게 정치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조희가 섭정을 하게 됐는데요. 조희 역시 정치에는 문외한이죠. 그 당시 조희의 나이는 서른두 살쯤 됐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불위가 마흔다섯 살의 중후한 나이로 상국의 자리에 올라가면서 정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영정의 체면을 살려주면서 늘 왕의 재가를 받는 형식으로 해서 사실상 여불위가 통치를 합니다.
사실 국가를 뒤엎을 수도 있었는데요. 여불위는 그런 생각은 없었습니다. 여불위는 십삼 년 동안 승상을 했죠. 장양왕 그리고 진시황이 왕 시절에 십 년을 했는데요. 이 십삼 년 동안 그는 당시 아직까지 남아있었던 주나라의 마지막 왕실을 없애버렸고요. 연합군이 진나라를 쳐들어왔을 때 그것도 격파했고요. 인근 나라인 한나라와 위나라의 땅을 상당 부분 점령했습니다. 그런 업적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내정에 있어서도 굉장히 잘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왕이 삼 년 사이에 두 명이 죽은 것입니다. 한 사람은 삼 일 만에, 한 사람은 삼 년 만에, 그리고 어린 왕이 등극했습니다. 이 상황 속에 정치적인 혼란이 대단했는데요. 그것을 바로잡고 국가를 강성하게 만든 사람이 여불위입니다. 그래서 여불위에 대한 평가는 진시황의 친아버지가 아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가 진나라가 나중에 통일할 수 있는 기반을 확실하게 만들어줬다는데 사실 여불위의 공적이 있습니다. 여불위 뒤에 나타난 사람이 그 유명한 순자의 제자였던 이사인데요. 이 이사는 법가죠. 그런데 여불위는 유가적인 성향이 강했습니다. 당시 전국시대 때 유명했던 사공자가 있는데요. 그 사공자는 바로 평원군, 신릉군, 춘신군, 맹상군인데요. 이 사람들은 자기 수하에 수많은 문객들을 두고 학문을 장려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여불위도 그것을 흉내내서 본인도 문객들을 받아들였는데요. 무려 삼천 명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당시에 중요한 자료들을 모으고 역사적인 자료들을 모아서 만든 책이 여시춘추입니다. 이 여시춘추는 역사적으로도 대단히 중요한 책입니다. 이것을 이제 여불위가 편찬하게 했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여시춘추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불위는 당시 진나라의 정치가들이 대부분 법가였는데 그는 이렇게 인재가 한편으로만 쏠리면 안 된다. 그래서 유가의 인재들을 굉장히 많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여불위는 사람이 관대한 사람이어서 자기에게 사실 못쓸 짓을 한 사람일지라도 인재들은 항상 뽑아서 좋은 자리에 앉혔습니다. 굉장히 객관적인 사람이죠, 사실. 그리고 또 하나는 유가를 장려하고 그렇게 인재를 뽑았을 뿐만 아니라 농업도 장려하고 농업뿐만 아니라 상업도 중요하다. 그래서 상업도 장려했습니다. 사실 진나라는 대대로 농업만 중시했는데 여불위 시대에 와서 상업이 중요해졌습니다. 사실 그래서 국력이 엄청나게 컸고 결국 진시황이 나중에 전국을 통일할 수 있는 실질적인 기반을 여불위가 만들어줬다고 봐야 됩니다. 하지만 여불위에게도 하나의 단점이 있었습니다.
여불위는 사실 자기가 사랑했던 애첩인데 자기가 왕을 만들기 위해서 장양왕에게 양보했었던 조희에 대한 연정을 끊고 있지 못했습니다. 조희 역시 자기 남편과 십삼 년을 살았지만 늘 여불위를 생각하고 있었고 남편이 죽자마자 여불위에게 신호를 보내서 그때부터 서로 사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왕의 어머니와 아무리 승상이고 국가를 위해서 공헌을 많이 세웠지만 간통을 한다? 이거는 대역죄입니다. 발각되는 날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불위도 자불안석이었지만 아직 진시황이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안심하고 계속 사통을 했습니다. 하지만 진시황이 점점 점점 나이가 들어가는 것을 보면서 그는 이렇게 가다가는 내가 죽겠다. 그래서 자기 노예 중에 아주 정력이 전륜한 라오아이란 노예를 조희한테 소개해주고 자기는 빠져나옵니다. 어쨌건 조희는 여불위와 사통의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진시황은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의 실력이 없었기 때문에 꾹꾹 참고 있다가 스물세 살이 되던 해에 여불위를 불러들입니다. 내가 진나라에 무슨 공적이 있길래 그렇게 높은 지위에 있느냐? 당장 물러나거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미 스물세 살이 된 진시황을 어떻게 할 수 없었던 여불위는 아, 이제 나의 시대는 끝났구나. 그리고 그의 나이 쉰다섯 살 때에 승상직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함양 땅에서 떠나서 모든 가족을 데리고 자기 시급이 있는 낙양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는 낙양에서 조용히 살고 싶었는데 여불위의 명성이 워낙 높았고 여시춘추동을 통해서 그 당시 다른 나라에 널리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진나라의 사신들이 오거나 유명한 인사들이 진나라를 유력하면 항상 왕궁보다 먼저 여불위에게 가서 인사를 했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위험한 신호입니다. 제왕의 입장에서 보면 신하가 자기보다 더 유명하면 이것은 나라가 뒤집힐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진시황이 그걸 놔둘 리가 없었죠. 그래서 진시황이 다시 한번 명령을 내립니다. 내가 낙양에서 있을 자격도 없다. 그러니 모든 가족을 거느리고 촉땅으로 가거라. 촉은 지금의 사천입니다. 촉에 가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죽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알아들은 여불위는 자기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부인에게 짐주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이 짐주라는 것은 독성이 강한 짐새로 만든 술이라고 합니다. 이 짐새는 깃털로 물에 이렇게 적신 뒤에 그 물을 마시면 사람이 죽는다고 할 정도로 아주 독성이 강한 그런 새라고 합니다. 그것으로 만든 짐주를 벌컥벌컥 마시고는 결국 죽습니다. 쉽게 말하면 사약을 스스로 제조해서 이제 먹고 죽은 것이죠. 진시황은 여불위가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아, 그가 그래도 나름대로 시대를 판단하는구나 이렇게 하고 가족들의 목숨을 살려줬습니다.
가족들은 그대로 놔둬라. 그들을 촉나라로 보내서 그 재산도 다 갖고 가게 해서 거기서 편하게 살게 해라. 그래서 사실 여불위가 본인이 죽음으로써 제 가족들은 지킬 수 있었죠. 이런 것만 봐도 여불위는 상당히 뛰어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만일 태후랑 사통을 하지 않았었다면 어땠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십삼 년 동안 승상을 하고 많은 공적을 세웠지만 제왕의 입장에서는 항상 부담스러운 사람인 것입니다. 진시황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아버지가 왕이 될 수 없었는데 왕으로 세웠고, 아버지가 죽고 나서 자기가 어린 나이에 왕이 됐을 때 십 년 동안 정치를 주물렀던 사람이 여불위인데 어떻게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불위는 어쨌건 죽게 돼 있었던 것입니다. 킹메이커였던 여불위는 자기 소원대로 엄청난 권력과 엄청난 부를 누리다가 쉰다섯 살에 스스로 진주를 마시고 죽었습니다. 오늘은 중국 역사에서 여씨춘추로 유명하고 야사에서는 진시황의 친아버지로 일컬어졌던 여불위에 대해서 소개드렸는데요. 우리가 알던 여불위와 달리 여불위는 정치적인 능력, 외교 능력, 그리고 인재를 알아보는 눈이 있었고 국가를 다스리는 참다운 전략이 있었던 정치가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